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윤지향입니다. 여름철에는 강한 자외선 때문에 피부톤이 어두워지거나 탄력을 잃기 쉬운데요. 화장품이나 건강보조제가 아닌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식품으로도 깨끗하고 환한 피부관리가 가능합니다. 오늘 날씨와 뷰티 시간에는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줄 화이트닝 푸드를 소개합니다. 먼저 고구마는 피부에 탄력을 주고 미백 기능, 잡티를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고요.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서 피부 미용에 효과적입니다. 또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식이섬유와 칼륨도 풍부한데요. 고구마를 갈아서 밀가루와 섞고 우유로 농도를 맞춘 다음 팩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레몬은 미백과 모공 축소에 효과적입니다. 레몬의 신맛을 내는 구연산은 피로를 줄여주고요. 헤스페라딘은 미백과 홍조를 줄여줍니다. 레몬의 즙을 짜서 밀가루와 꿀로 농도를 맞춘 뒤 팩을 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레몬은 햇빛에 반응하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낮보다는 저녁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당근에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한데요. 베타카로틴은 면역력을 높여주고요. 피부에 윤기를 더해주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당근에 포함된 비타민 C와 아연은 미백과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당근은 밀가루와 꿀을 섞어 팩을 해주셔도 좋고요. 간식 대용으로 수시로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 밖에도 냉이와 토마토, 연근과 녹차 역시 피부를 환하게 가꿔줍니다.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를 듬뿍 섭취하시고 과일팩으로 꾸준히 관리해준다면 티 없이 맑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